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저희 집 근처에 우치공원이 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엄마 손잡고 가서 동물원에서 코끼리도 보고 기린도 봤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는 제 아들을 데리고 제가 한 번씩 우치공원에 가면 아무래도 맹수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호랑이나 사자. 요즘엔 또 악어와 같은 파충류, 벌레와 같은 곤충류까지 개장을 해서 이 좋은 날씨 한 번쯤 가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낮에 가게 되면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보통 호랑이들이 더위를 피해서 늘어지게 하품을 하면서 그렇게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을 자주 봅니다. 제가 아들에게 책에서는 호랑이는 아주 무서운 것이라고 그렇게 알려주었지만 실상 동물원에 있는 호랑이는 그렇게 무섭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뉴스를 보았습니다. 어느 중국 마을에 백두산 호랑이가 먹을 것을 찾아 인가까지 내려와서 사람을 공격하는 그러한 뉴스였습니다. 길을 가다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호랑이를 만났다면, 그 야생 호랑이의 눈을 봤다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온 신경이 곤두서고 아마 모든 털이 아마 쭈뼛 섰을 것입니다. 이렇게 동물원의 호랑이를 구경만 한 사람과 또 야생에서 호랑이에게 물려 죽을 뻔한 사람이 호랑이에 대해 가지고 있는 생각은 전혀 다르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방식에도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알기 위해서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잡아 먹혀 봐야 합니다. 욥은 죽을 뻔한 고난을 통해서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욥이 애초에 가지고 있던 질문이 있었습니다. 왜 까닭 없는 고난이 나에게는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욥은 듣지는 못했습니다. 대신에 우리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무한한 지혜와 창조의 능력에 대해서 실컷 설명을 들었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설명에 설득당한 것은 아닙니다. 폭풍 속에서 몰아치듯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했을 뿐입니다. 그것으로 욥의 모든 의혹은 해소되었고 비로소 욥은 하나님의 눈을 눈으로 뵈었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 오 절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키고 까닭없이 하나님을 사랑한 욥에게 만족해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피상적인 관계에 만족하지 않고 고난을 통해서 욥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다가서십니다. 우리들이 당면하고 있는 어떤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길에서 만난 야생 호랑이와 같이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된다면 그 고난은 더 이상 고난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어떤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고난을 통해서 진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는 기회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계속 보게 되면 아주 속 시원한 하나님의 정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욥이 옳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을 욥에게 하시지 않고 우정을 배신하고 신앙을 왜곡했던 친구놈들 면상에 대놓고 하셨습니다. 칠 절 새번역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욥에게 말씀을 마치신 다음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분노한 것은 너희가 나를 두고 말을 할 때에 내 종 욥처럼 옳게 말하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감정까지 실으셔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욥은 얼마나 황홀했겠습니까? 내가 너희 세 놈에게 분노한다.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다. 저 감정은 사실 욥의 감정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욥을 대신하는 것이고 그래서 욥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나를 위해 화를 내신 하나님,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게다가 이 분노라는 단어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냥 화가 났다는 뜻을 지닌 그런 히브리어가 아닙니다. 천벌받을 무엄한 행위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냥 내 종인 욥의 기분을 상하게 했다는 정도가 아니라 신성 모독에 가까운 짓을 친구들이 했다는 것입니다. 고대 율법을 보더라도 두 명의 증인만 있으면 그런 자들은 돌로 쳐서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하고 싶으실 정도로 화가 나셨다는 말씀입니다. 나를 위해서 내 감정 이상을 실어서 내 원수를 향해 분노를 퍼붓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용서의 출발은 정의입니다. 만약 용서의 정의가 없다면 그것은 피해자의 굴욕이고 강자의 승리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친구들에게 하신 것처럼 그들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실상을 직면하게 하는 것이 용서의 출발점입니다. 그러므로 용서란 진실을 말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수송아지 일곱과 숫양 일곱입니다. 팔 절 새번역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마련하여 내 종 욥에게 가지고 가서 너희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번제를 드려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용서하여 달라고 빌면 내가 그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너희가 나를 두고 말을 할 때에 내 종 욥처럼 옳게 말하지 않고 어리석게 말하였지만 내가 그대로 갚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언뜻 읽으면 수송아지 일곱, 숫양 일곱은 우리가 레위기에 나오는 화목제물로 자기 잘못을 시인하기 위해 드리는 제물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욥의 그런 재산은 동방 최고의 갑부였고 또 그 친구들 역시 나름의 부자였을 것입니다. 재물의 양이 좀 많을 수 있겠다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 수송아지와 숫양 각각 일곱 마리는 한 개인이 타인에게 화목제물로 바치기에는 너무 많은 양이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 수송아지 일곱과 숫양 일곱을 번제물로 바치는 경우가 몇 군데 나오게 되는데, 이 제물은 이스라엘 온 민족이 유월절 행사에 그렇게 칠 일 동안 하나님께 바치는 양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 사람은 욥에게 몹쓸 짓을 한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온 민족이 지은 죄와 맞먹는 죄를 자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목제물로 드리는 통상적인 제물에 비해 과하게 많은 것을 요구하십니다. 너희들이 한 짓이 얼마나 나빴는지 알려줄까? 수송아지 일곱과 숫양 일곱을 마련해서 번제로 드려라. 이 말을 들은 세 친구는 아마 패닉 상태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명령은 용서에는 보복의 차원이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죄를 지은 자가 용서받았다고 해서 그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죄는 결국 죄로 남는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폭력 그리고 용서의 문제에 깊이 침착했던 동유럽의 크로아티아 출신의 신학자가 있습니다. 미로슬라브 볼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화해와 포용의 신학자 볼프 교수는 교회와 세상 또 기독교와 다른 문화 사이에 다리를 놓는 신학자라고 그렇게 불렸습니다. 이 볼프 교수도 용서에는 반드시 복수의 차원이 내포되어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경 크로아티아 사람들은 세르비아 민병대에 의해서 잔혹하게 잔인하게 학살당했습니다. 한 동네에서 같이 나고 자랐던 사람들이 강간을 하고 죽이고 같은 기독교인이면서도 교회와 성당에 불을 질렀습니다. 그래도 볼프는 용서할 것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한 인간으로서 또 신학자로서 딜레마에 빠졌음을 인정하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위한 복수, 그리고 죄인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과연 이 둘이 만날 수 있을까?
정의와 용서가 함께 할 수 있을까? 어느 하나를 취하면 다른 하나를 버려야 하기에 논리적으로 모순이고 자신은 분열이 될 지경이었다고 나중에 고백했습니다. 과연 답이 있을까요? 십자가에 답이 있습니다. 이 둘이 만나면 충돌이 일어나고 또 쉽게 통합되지 않는 것이 사실이지만 십자가 안에서 하나로 합쳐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사건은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동시에 나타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의 죄를 용서할 수 없으셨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대신 죽게 하셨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었습니다. 또한 죄인을 궁극적으로 심판할 수 없으셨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은 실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용서의 복수의 차원이 존재한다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중요하게 말하는 것은 인간이 그 복수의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의 한 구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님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팔 절의 본문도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친구가 욥에게 주었던 모진 말과 상처를 죄라고 규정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분노를 터뜨리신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분명 진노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모진 말과 상처를 받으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선한 의도로 한 말이라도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모진 말로 들릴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내가 피해자가 될 때도 있지만 내가 가해자가 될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 처한 상황이 다르기에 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아주었으면 좋겠지만 그러한 일이 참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욥과 같은 이러한 억울한 상황 가운데 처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김소연 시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해란 가장 잘한 오해이고 오해란 가장 적나라한 이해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자신들이 알고 있는 그 구변적인 지혜가 정말 맞다고 생각해서 욥에게 너는 죄인이라고, 그래서 너가 고난받는 거라고 말했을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다 알지 못했던 욥은 하나님께 입에 담지 못할 원망의 소리를 내뱉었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짧은 지혜는 우리의 모든 인생을 앞뒤로 싸매고 계신 하나님의 놀랍고도 경이로운 지혜에 비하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나에게 억울하고 정말 분통이 터지는 일이 생길 때마다 오늘 욥기의 말씀과 로마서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자신을 성찰하시기를 바랍니다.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말씀하시는 그 정의와 사랑의 하나님을 앙망하시면서 나의 모든 억울함, 상처 예수님의 십자가에 맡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정의로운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가서 욥에게 용서해달라고 빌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팔 절 중간 부분 새 번역 말씀입니다. 내 종 욥이 가지고 가서 욥에게 가지고 가서 너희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번제를 드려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용서하여 달라고 빌면 내가 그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박국에서도 용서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하박국은 죄 없는 자가 죄 있는 자에게 가서 적극적으로 용서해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욥기의 하나님, 정반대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가서 사죄를 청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용서의 최종 결정권을 욥에게 주시면서 그들을 용서하라는 어떤 언질이나 당부도 없으십니다. 욥의 세 친구들에게 이놈들이 저지른 죄를 단단히 깨닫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전적으로 피해자 중심의 메시지라는 말씀입니다. 용서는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주는 것이고 가해자는 피해자에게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피해자가 용서를 허락하지 않는 한 가해자는 용서받았다고 결단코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그 전도연, 송강호 주연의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자신이 죽인 아이의 그 어미 앞에서 살인자는 세상 가장 행복한 얼굴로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습니다 라고 그렇게 그 엄마 앞에서 그렇게 웃습니다. 그것은 욥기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욥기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용서받지 않았다. 내가 피해자에게 용서를 청하고 피해에 합당한 배상을 하기 전까지 내게 용서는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피해자가 당신을 용서한다고 말하기 전까지 내게 용서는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해보자면 용서란 진실을 먼저 말하는 것이고 또 보복을 배제하지 않으면서 그 권한은 피해자가 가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용서의 가장 큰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새로운 삶을 가능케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욥이 물질적 복을 두 배로 받고 또 친지와 친구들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 시점입니다. 그 시점이 언제인가요? 바로 친구들을 용서한 그 이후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새번역 말씀입니다.
욥이 주님께 자기 친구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드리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욥의 재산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욥이 이전에 가졌던 모든 것보다 배나 더 돌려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욥은 용서함으로써 적어도 자기 자신의 삶을 새롭게 했습니다. 용서는 새로운 삶의 시작점이라는 말씀입니다. 용서가 새 삶의 출발선임을 주장한 현대의 정치 철학자가 있는데 독일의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입니다. 그녀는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공적 사회의 조건을 탐색했고 누구보다도 인간 사회에 깊이 뿌리내린 악에 대해서 사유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우리 사회에 만연한 악을 극복하지 않으면 폭력의 악순환에 빨려 들어가게 된다고 말합니다. 아우슈비츠 이후의 사회를 상상하고 실현하기 위해서는 이전 세계를 리셋을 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용서라고 했습니다. 아렌트의 말입니다. 인간사의 영역에서 용서의 역할을 발견한 사람은 나사렛 예수다. 용서는 행위가 초래하는 필수 불가결한 상처를 치유하는 데 필수적이다. 그리고 용서가 한 인간과 한 사회를 재구성하는 힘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또한 아렌트는 용서의 반대는 보복이라고 말합니다. 용서와 보복의 차이는 과거와 결별하게 하느냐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보복은 가해자와 피해자 모두를 과거의 상처에 붙잡아두는 반면에 용서는 고통을 유발했던 악한 행위로부터 자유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욥의 절친들에게 복수하지 않고 용서함으로써 과거에 매인 삶이 아니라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위대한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이 설계하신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보자의 삶입니다. 욥은 친구들을 용서하여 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욥기 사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욥은 건성으로 마음도 없이 시늉만 한 것이 아니라 진심을 다해서 기도했습니다. 사실 중재하는 욥의 모습은 낯설지 않은 모습입니다. 일 장에서 욥은 자녀들과 하나님 사이를 중재하는 중재자였습니다. 행여 자신의 아이들이 잔치를 벌이는 도중에 부지불식간에 지은 죄가 있을까 봐 자녀들 수만큼 번제를 드렸던 욥입니다. 그리고 욥은 몇 번이나 하나님이 친히 자신을 중재해 주시기를 요청했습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기를 갈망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자신과 친구들 사이에 서 주시길 간청했습니다.
일 장에서 자녀를 위해 중보 제사를 드리는 이야기로 시작한 이 욥기는 친구들을 위해서 제사하는 사십이 장으로 마치게 됩니다. 부지중 지은 죄를 용서해달라는 제사와 함께 나중에는 악의적이고 고의적으로 지은 죄에 대해서도 용서를 구하는 제사입니다. 결국 마지막 이 사십이 장의 본문에서 욥이 중재자가 되었다는 점에서 일 장의 욥을 회복했음을 우리들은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으로 시작한 중보의 기도는 증오하는 원수를 용서해달라는 중보의 기도로 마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욥의 신앙은 나로부터 시작해서 가족으로 확장되더니 친구들을 거쳐 또한 이름 모를 이웃을 거쳐 원수까지 품어주는 신앙의 거장으로 그렇게 성장해 간 것을 우리들은 욥기를 통해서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이 그토록 원했던 중보자가 다름 아닌 욥 자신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용서받는 자로서 용서하는 자가 되었고 중보자를 찾던 자가 중보자가 되었습니다. 생일마저 저주하며 고통으로 신음하던 피해자가 고통받는 가해자를 치유하는 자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헨리 나우엔의 유명한 책 제목처럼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 시간 내가 용서해야 할 사람이 떠오르신다면 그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원수처럼 여겼던 누군가를 용서하고 도리어 그를 위해 기도한 적이 있으시다면 그 누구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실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용서는 끝이 아닙니다. 용서로 우리의 모든 이야기는 끝나지 않습니다. 용서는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첫 만남이 어떠셨습니까? 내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지 않으셨습니까? 그 용서가 우리 삶의 목표라면 삶을 살 더 이상의 이유가 없고 삶의 가치도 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는 이웃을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용서받는 자의 앞으로의 삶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용서한 자의 마지막 이야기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다일 것입니다. 그것이 나와 우리 모두 욥들의 최종 결말이기 때문입니다. 부디 사기꾼이 판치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나와 너를 이어주는 사이꾼으로, 용서를 통해 욥과 같은 중보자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욥기 일 장부터 이 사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까닭없는 사랑을 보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해할 수 없고 이해되지 않은 우리 삶의 고난을 통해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알게 하시고, 지식으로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내 삶에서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는 하나님과 대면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삶의 여정 중에 뜻하지 않게 모진 말과 억울한 누명을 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가장 큰 고통 중에 계셨던 우리 십자가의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나의 모든 분노와 악한 감정을 대신하여 화를 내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계심을 바라보며 용서를 통하여 이 세상의 중보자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